안녕하세요. 반영구 알려주는 여자 반알녀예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머신 그라데이션 기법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원장님들마다 시술의 노하우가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하는 것이 백 퍼센트 정답이 될 수는 없지만 십칠 년 동안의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좋은 정보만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저는 머신 그라데이션 기법을 시술할 때 정교한 터치를 위해서 일 피 니들을 사용하고 있어요. 눈썹의 테두리를 잡지 않고 눈썹 형태를 잡는 방식으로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뒷결을 터치하실 때는 위에서 아래로 한 방향으로만 터치하고 최대한 천천히 균등하게 터치해 나가면서 중심부로 넘어오면서 점을 찍는 방식으로 그라데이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라데이션이 핵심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중점적인 영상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색소를 닦아낸 이후 이미 착색이 된 자리는 더 이상 데미지를 입히지 않고 색이 들어가지 않은 작은 공간을 찾아서 정교하게 터치하는 것이 이 기술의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테두리 쪽을 터치하실 때는 간격을 두고 점을 찍으면서 밸런스를 맞춰주고 있습니다. 점을 촘촘하게 찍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색감의 균형이 맞는지 확인해 가면서 분포도를 넓게 테크닉하되 색이 들어가지 않은 자리를 정확하게 시술했을 때 각질도 많이 생기지 않고 착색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점 찍는 그라데이션 테크닉은 마이크로 수지 기법과 같은 효과를 내면서 시간 단축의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라데이션의 표현은 삼에서 사 단계 정도의 느낌이 나왔을 때 더욱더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점으로 그라데이션을 표현할 때 점은 삼각형 또는 사각형, 오각형 또는 육각형의 꼭지점을 찍는다는 느낌으로 간격을 두고 찍고 그 사이를 또 다른 점으로 채워나간다는 느낌으로 시술하면 더욱더 정교하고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일정한 힘과 일정한 속도로 테크닉을 했을 때 얼룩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이 점 꼭 유의해 주세요.
저는 이 테크닉을 마이크로 수지기법 할 때도 활용하고 있어요. 하지만 머신으로 시술했을 때도 같은 느낌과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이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실제 시술 시는 사람의 피부는 고무판과 달리 늘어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삼각구도로 최대한 탄력 있게 텐션을 잡고 시술하셔야 착색이 잘 될 수 있으니 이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저는 이 방식으로 시술했을 때 각질도 많이 생기지 않고 탈각 후 착색률도 칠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시술 시 이 방식을 접목시켜 보시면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고무판 준비하시고 영상 보시면서 연습하시면 충분히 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시작해 보세요.
인공지능의 개발로 앞으로 수많은 직업들이 사라지고 특히 이천사십 년까지 많은 선진국들이 공무원과 은행원의 칠십 퍼센트를 인공지능으로 대체시키는 정책이 오래전부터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시대의 흐름을 막을 수는 없는 일입니다. 이제는 인공지능이 할 수 없는 일을 준비하지 않으면 우리들과 우리의 자식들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이제는 생각해 봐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기술은 인공지능이 따라하기에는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고 평생 동안 상위 일 퍼센트의 소득을 안정적으로 올릴 수 있는 일 중에서 습득하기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흙수저로 태어나 공부도 못하고 잘하는 것 하나 없이 열등하로 자란 사람입니다. 십칠 년 전 어느 날 돈도 없고 찌질하고 힘들었던 제가 카드를 빌려서 이십사 개월 할부로 반영구 학원을 등록했고 차비가 없어서 먼 길을 걸어 다니며 이 기술을 배웠던 기억이 떠오르네요. 그때 제 마음은 너무나 힘들어서 더 이상 찌질하게 살기도 싫었지만 그 당시 저로서는 미래가 없다는 불안감에 이 일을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 만약 그때 제가 이 일에 도전하지 않았다면 저는 지금 어떤 모습이 되어 있을까요? 그 당시 찌질하고 힘들었던 제가 반영구라는 기술을 통해서 지금은 주변 사람들보다는 조금은 풍족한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 같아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일을 사랑하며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새로운 일을 찾고 계시거나 이 일에 관심이 있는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욱 뛰어나신 분들이시고 지금은 좋은 정보도 너무나 많습니다. 모든 여건이 너무나 좋은 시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돈이 없어도 할 수 있습니다. 하고자 하는 의지와 열정만 있다면 얼마든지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영상 보시면서 저와 같이 새로운 미래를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저의 십칠 년 동안 가지고 있는 두 개의 특허 출원 등록까지 한 모든 저의 기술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힘이 되어 드릴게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의 미래가 황금빛으로 물들 수 있도록 힘이 되는 반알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